안녕하세요. 스포츠 서울TV 윤주하입니다. 이보라 선생님 모셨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오늘 배우실 동작은요, 일명 진짜 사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진짜 사나이요?
네, 군대에서 보면 유격훈련 하시잖아요.
네.
그 운동만큼 정말 전신 운동의 특효 정말 최고잖아요. 오늘 그래서 같이 배워보실 거예요. 자, 처음에는요, 두 다리 모으시고요. 앉아볼게요. 쭈그리고 앉으세요. 손은 바닥에 대시고, 자, 그 상태에서 2번은요, 뒤로 점프 뛰세요. 자, 그 상태에서 다시 3번은 뛰어서 앞으로 올라오셔서 박수 치시는데, 내가 조금 더 운동 효과를 높이고 싶다. 마지막 4번 동작에서 점프 뛰어주시면 운동 효과가 더 좋거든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상태 손 짚어주시고 뒤로 갔다 다시 앞으로 점프, 그대로 박수예요. 네, 두 번째 동작은요, 팔과 다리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일명 개구리 동작이에요.
네.
개구리 모양을 그대로 흉내낸 건데요. 손을 쭉 뻗을게요. 이 상태에서 누군가 힘들게 끌어당긴 거를 싫다 이런 느낌으로 천천히 쭉 힘을 줘서 내려보세요. 이때 가슴 활짝 펴시고, 자, 그대로 손 다시 한번 쭉 올릴게요. 손만 하시면 효과가 좀 덜하겠죠? 다리까지 같이 들어갈게요. 팔꿈치와 무릎이 맞닿을 수 있도록 다리 팔 90도, 다시 한번 더 반대도 다리 팔 90도예요. 자, 이때 우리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쭉 올리세요. 자, 이때 다시 한번 쭉 다시 내리고서 오른발부터 들어갈게요. 다시 한번 더 동시에 왼발, 다시 한번 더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이에요. 동작은 정말 어떻게 보면 개구리 동작 같고 재밌어 보이는데요. 하시고 나면요, 팔과 다리에는 정말 최고겠죠?
네.
아름다운 팔 라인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